얼마 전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가수 이은하의 어린 시절에 불렀던 영상을 보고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그 가수 이은하가 이 정도의 미인인지 깜짝 놀랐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가수 이은하는 어떤 이미지였냐 하면 그냥 좀 미인이라기보다는 얼굴도 그냥 살짝 둥글둥글하고 어느 정도 뚱뚱한 몸매의 노래도 그냥 아주 잘 부른다기보다는 인기곡을 몇 곡 부른 가수라는 이미지만 있었죠. 하지만 그녀에게는 수십억의 빚을 지고 불치병과 싸우며 가슴 아픈 시련들이 가득한 굴곡진 인생을 치열하게 견뎌내야 했었던 이은하의 안타까운 과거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은하 씨의 깜짝 놀랄만한 근황을 최근 알 수 있었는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 기억에 이은하는 엄청난 몇 옥타브를 오르내리는 고음의 가수도 아니고 또 가수 나훈아나 조용필 또는 패티김처럼 어느 정도 감히 쉽게 만나지 못하는 레전드 같은 분위기도 아니었죠. 그런데 그 어릴 적 기억의 가수 이은하가 지금 나이를 들어서 살펴보니 헉 이럴 수가. 외모는 대한민국 최고의 미녀이며 가창력은 노래를 가볍게 가지고 노는 엄청난 실력의 가수였다는 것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지금의 이은하와 그 당시 젊었을 때 이은하는 많은 차이가 있지만 왜 제가 그 당시 이은하의 그 매력을 느끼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에 어릴 적 보는 눈과 나이 들어 보는 눈이 다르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이은하 그녀처럼 노래를 쉽게 부르는 가수는 거의 못 본 것 같은데요. 어릴 적에는 몰랐는데 알고 보니 참으로 대단한 가수가 바로 이은하였죠. 이은하는 내가 좋아라는 노래뿐만 아니라 영화에도 나왔던 봄비, 그리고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는 그 모습처럼 밤차, 아리송해 등 수없이 많은 히트곡을 가지고 있으며 사실 알고 보면 노래를 너무 쉽고 가볍게 불러서 그런 건진 모르겠지만 그녀의 능력보다 확실히 저평가되어 보이는데요. 분명히 확신하지만 이은하는 5살 때부터 노래를 불렀었고 만 12세 나이에 님마중으로 정식 가수로 데뷔한 노래 천재죠. 브라운관에는 1975년 동양방송에서 그해 발표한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으로 처음 모습을 보였는데 그전에는 미성년자의 방송 출연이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어서 출연을 못하다가 그것도 억지로 나이를 올려서 출연한 것인데요. 첫 데뷔곡인 입마중은 방송을 타지 못했고 이은하 본인도 밤무대에서만 부를 수밖에 없어 그닥 유행세를 타지 못한 데 비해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은 방송을 타자마자 공전의 히트를 기록합니다. 특히 당시에 한영애를 제외하고 보기 드문 허스키한 여성 보이스로 내지르는 시원한 가창력에 연예계가 집중했죠. 방송 풍조상 TBC 전속으로 활동했지만 이후 1976년 문화방송의 10대 가수 가요제에서 수상하면서 두 방송사를 넘나들며 광폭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같은 시기 인기 절정에 대스타 혜은이와 쌍벽을 이뤘던 최고의 여자 가수였는데 음악의 성격이나 분위기가 서로 달라서 라이벌로 비교되지는 않았지만 1977년 처음 MBC 10대 가수에 선정된 이후 1985년까지 무려 9년 연속으로 선정되는 기록을 세웁니다. 이후 최진사댁 셋째 딸과 밤차, 아리송의 봄비, 당신께만이 연속적으로 데이트를 기록하면서 그 당시 이은하의 노래가 나오지 않는 곳이 없었죠. 게다가 데뷔 무대인 TBC는 당시 한국 방송계에서는 따라잡을 주자가 없을 정도로 쇼 오락 프로그램 부문에서는 최상위 품질을 자랑하던 곳이었고, MBC는 일본의 후지테레비와 제휴하고 있었기 때문에 TBC만큼은 아니었지만 나름대로 쇼 오락 부문에서 맹추격을 하고 있었는데 이 두 곳의 방송국을 확 잡고 있었으니 대중에게 인기를 끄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신군부에 의해 자행된 언론 통폐합으로 인해 동양방송과 동아방송이 한국방송공사에 강제로 통합되면서 이은하의 가수 인생에 큰 충격이 가해지는데요. 방송국이 하나의 소속사를 겸하던 당시 풍조상 소속사가 하루 아침에 사라진 것이나 다름없어 이은하에게는 크나큰 충격이자 슬픔이었죠. 1980년 11월 30일 자정을 기해 동양방송은 송출 종료 후 모든 사업이 KBS로 이관되었고, 이날 밤 고별 특집 방송으로 편성된 TBC 가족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를 통해 소속 연예인과 방송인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 이은하는 이 자리에서 방송 데뷔곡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을 부르다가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고 목이 메어 노래를 완창하지 못하고 맙니다. 당시에 생방송에서 눈물을 흘리는 일은 가요 프로그램에서 주간 차트 1위를 차지했거나 연말 가요제에서 가수왕으로 뽑혔을 때 터져나오는 특별한 감정 상황을 제외한다면 흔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제법 큰 방송사고였죠. 그 결과 보안사령부로부터 지키는 바람에 3개월간 방송 출연을 할 수 없게 되어 다음 날인 12월 1일에 KBS에서 진행한 통합 기념 특집 방송에서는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출연이 재개된 이후에는 겨울장미와 바람의 구름 가득을 통해 당당히 등장했는데, 그에 조사된 연예인 인기 랭킹에서 이은하는 남궁옥분에 이어 2위를 차지하며 이미자와 혜은이보다 순위가 높았죠. 산울림의 김창완이 작곡해준 사랑도 못해본 사람은이 1984년 방송사 가요대상을 휩쓸고 KBS 가요대상까지 수상하면서 과거의 명성을 다시 되찾기 이릅니다. 이후 장덕이 작곡해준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은 긴 공명으로 유명세를 탄 데다가 팝발라드 형식의 이은하의 시원한 가창이 가미되어 기록적인 데이트를 기록하며 연예계 커리어의 정점을 찍는데요. 1990년대 초반 이은하는 건설 회사를 운영하던 아버지가 빚 보증을 잘못 써서 그로 인해 20억 원에 달하는 빚이 생겼으며, 당시 시세가 8억 원에 달하던 서울 자택까지 다 넘어가게 되었고 밤무대까지 뛰며 빚과 아버지의 20억을 모두 갚아야 했죠. 그러나 2015년에 다시 아버지로 인해 생긴 사채 빚이 50억 원에 달하게 되자 파산 선고를 받고 맙니다. 이은하는 부친의 사업 실패와 빚보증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다 수면제를 복용하는 극단적인 방법까지 선택했다고 전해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하지만 수면제 복용 후 3일 만에 깨어나 조금 더 노력해야지 하는 마음을 먹게 되어 파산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은하는 빚을 갚기 위해 쉬지도 못하고 가수 활동을 무리하게 하다 보니 허리 부상으로 스테로이드를 계속 맞았는데 그 부작용으로 쿠싱 증후군이 생겼고 살이 30kg 이상 쪄서 과거와는 180도 다른 모습이 되었죠. 이 때문인지 7, 80년대를 휩쓸던 대가수의 위상이 무색하게 기량이 많이 떨어져 보였는데요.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한 가수 이은하는 허리 통증이 오면 거의 기절 수준이었다며 어린 시절부터 춤을 췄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를 얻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당시 이은하는 수술을 해준다는 곳은 많았다. 그런데 수술을 하고 회복 기간 동안은 돈을 누가 버냐라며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을 수 없었던 사연을 설명했는데요. 이은하는 수술 대신 선택한 것이 스테로이드 주사였다고 말하며 스테로이드를 맞으면 컨디션이 엄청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수술을 왜 하냐, 한 번씩 주사를 맞고 말지라는 생각이었다고 밝혔죠. 그런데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인해 호르몬 밸런스가 깨졌고 그러면서 살이 찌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이은하는 쿠싱 증후군이라는 병을 얻게 됩니다. 그 후 이은하는 1년 만에 35kg이 쪘는데 눈 뜨면 퉁퉁 붓는데 물만 마시는데도 체중은 1g도 안 내려갔고 볼, 목 뒤, 배 종아리가 볼록볼록 튀어나왔으며 고지혈증과 당뇨병이 생기고 상체만 집중적으로 살이 찌다 보니 무릎이 약해졌다고 합니다. 통증이 심할 때는 잠도 못 자고 울고불고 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무릎 연골이 몸무게 94kg을 견디지 못하고 다 닳아 인공관절 수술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얼마 전 이은하는 MBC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 출연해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요. 이날 방송에 출연한 이은하의 달라진 모습에 사람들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현재 그녀는 쿠싱 증후군으로 인해 두 달 사이 35kg의 체중이 증가했고 이 때문에 척추 전방 전이증을 앓고 있다고 전했죠. 척추 전방 전이증이란 척추뼈가 아래 척추뼈보다 배 쪽으로 밀려나가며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을 일으키는 질환인데 심할 경우 엉덩이나 하지 마비를 일으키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초기라면 약물 및 물리치료, 신경차단술을 병행할 수 있지만 30분 이상 통증 없이 걸을 수 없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은하는 수술을 받을 수 없어 마약성 진통제를 투약받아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은하는 현재 지내고 있는 강화도 집을 공개했는데 통창으로 바다가 보이는 전망 좋은 오션뷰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조영구는 이렇게 좋은 집에 살고 있나? 단칸방 살고 어렵다더니 돈 많이 벌었네. 이은하 다시 돌아왔다고 농담했는데요. 이에 이은하는 방송 나간 후 어떤 분이 사정을 알고 와서 쉴 만한 곳을 제공하겠다고 했다며 공짜는 아니고 거의 보증금 없이 정말 편안하게 살게 됐다. 건강해지셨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은하의 어려운 사정을 알게 된 한 팬이 무보증금으로 월세집을 빌려준 것인데요. 이은하의 집은 복층으로 강화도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거실과 깔끔하게 정돈된 아담한 주방이 붙어있는 구조였고 아늑한 침실 안쪽에는 팬이 제작해준 플래카드가 붙어있었죠. 이은하는 한참 전성기를 구가할 때 노래 잘하고 율동 안무 화끈하고 항상 웃는 얼굴로 TV를 보던 시청자들에게 많은 즐거움을 주었는데요. 열심히 정직하게 살았음에도 본인 채무도 아닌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빚을 지고 고생을 하는 것 같아 안타까웠습니다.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홈페이지 게시판에 오랜만에 너무 반가운 얼굴을 봤다. 앞으로 방송에서 자주 봤으면 좋겠다는 등의 의견을 남기며 이은하 씨를 다시 무대에서 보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했는데요. 앞으로는 행복한 날만 가득했으면 좋겠고 건강한 모습으로 종종 방송에서 본인의 장기인 노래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즐거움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